이준석 제명 청원 53만 돌파, 여야 모두 분노한 이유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의 의원직 제명 청원이 국회 국민동의청원에서 53만 명을 돌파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청원은 불과 이틀 만에 10만 명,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50만 명을 넘겼습니다. 논란의 시작은 지난달 27일 이준석 의원이 대선 후보 TV토론에서 이재명 후보 아들의 인터넷 게시글을 인용하며 여성에 대한 혐오 표현을 공개 발언한 것입니다. 해당 발언은 성폭력 2차 가해로 해석되며 큰 논란을 불러왔고, 이후 이 의원은 예상하지 못했다, 다시 돌아간다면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헌법상 국회의원 제명은 재적 의원 3분의 2 이상 동의가 필요하며 그 전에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에서 징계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국회는 윤리위를 구성하지 못한 상태여서 제명 논의 자체가 언제 이뤄질지 미지수입니다. 청원인은 이 의원의 발언이 여성에 대한 언어적 성폭력이며 국회의원 품위를 훼손한 행위라는 이유로 제명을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등 의원 21명은 이준석 의원을 국회 윤리위에 징계안을 제출했습니다. 여기에 국민의힘 지지층도 이 의원이 대선 과정에서 단일화 관련 발언과 행동으로 김문수 후보의 선거를 방해했다는 인식, 과거 내부 총질 행보에 대한 불만이 제명 청원 동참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준석 의원을 둘러싼 제명 청원은 단순한 여야 갈등이 아닌 정치권 전체에서 신뢰와 품위를 둘러싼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 제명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윤리위 구성 등 현실적 장벽이 많아 당분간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